안녕하세요. 권운입니다. 아, 갑자기 추워졌죠. 너무 안 춥다가 이제 또 갑자기 겨울이 왔습니다. 감기에 걸릴 예정입니다. 저는 <laughs> 지금 벌써부터 코가 맹맹한 소리가 나는데 어, 듣기 불편하시겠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건조하고 코를 자주 풀고 이러니까 자꾸 코 안이 자꾸 찢어져서 바세린을 콧물처럼 번들번들 바르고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거에 대한 얘기의 일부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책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뭐랄까, 이 책의 정신? <laughs> 그 영혼? 그게 참 좋아요. 책 이름은 자신의 존재에 대해 사과하지 말 것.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책입니다. 들어가는 말에 있는 문장을 인용을 해서 말하자면, 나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장애 에이디에이치디죠. 범불안 장애를 갖고 있다. 저는 이 저자분이 가진 그 어려움이 얼마나 클지 경험해보지 않았으니까 저는 에이디에이치디이긴 하지만 상상도 되지 않죠. 얼마나 힘들까, 얼마나 어려울까 살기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이 이 삶을 잘 이해하고 인간에 대해서 이해하고 관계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과학을 삶과 많이 대입을 시켜요. 이렇게 뭔가 다른 것을 통해서 인간을 이해하려는 이 방식이 낯설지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늑대에 대한 얘기를 한 적이 있죠. 제가 어렸을 때 가장 되고 싶었던 것은 늑대였다고요. 이 대목만 보더라도 제가 얼마나 공상 속에 빠져서 시간을 보냈는지 유추가 될 것 같은데, 저에게는 사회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대로 잘 학습하기보다는 가상의 세계에서 이야기를 만든 후에 그걸 현실에 적용하는 게 더 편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저는 늑대의 생태에서 그 동료의 팀워크, 우정, 사랑 이런 것들을 배우고 거기에 저를 대입해서 제 환경을 대입해서 행동을 많이 했던 것 같거든요.
나는 멋진 늑대처럼 내가 내 무리를 지키고 내 무리를 위한 행동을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실제로 그렇게 행동을 하는 그런 식이죠. 이 저보다 이 저자는 자폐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으니 그 오죽 어려웠겠어요? 이 정상이라고 칭해지는 사회 안에서 섞여 들어가기가. 그래서 제가 뭔가 늑대의 생태를 이용한 것처럼 이 사람은 과학을 이용하거든요. 이런 식이에요. 또 인용을 잠시 해보자면, 나는 살아가면서 내게 무한한 즐거움을 안겨준 과학을 통해 이 질문들의 해답들을 찾았다. 인간은 모호한 존재이며 종종 모순적이고 이해하기 힘들지만 과학은 신뢰할 수 있고 명확하다. 과학은 거짓말을 하지도 의도를 숨기지도 빈말을 하지도 않는다. 일곱 살 때 나는 삼촌의 과학책들과 사랑에 빠졌다. 어디에도 없던 정확하고 구체적인 정보들이 그 속에 가득했다. 일요일마다 나는 삼촌의 서재에서 과학책에 흠뻑 빠져들었다. 마치 잠겨있던 압력 밸브가 풀린 것 같았다. 나를 가장 혼란에 빠뜨렸던 것, 즉 타인을 설명하는 데 도움이 될 무언가를 생애 처음으로 찾았다. 세상에 보여주기를 거부했던 확실성을 찾아 끝없이 헤매온 내게 과학은 충실한 조력자이자 가장 진실한 친구였다. 과학은 전문적이고 난해하게 보일 수 있지만 동시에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분명하게 밝힐 수 있다. 이를테면 암세포는 효율적인 협력에 관해 그 어떤 팀빌딩 훈련보다 더 잘 알려줄 수 있다. 우리 몸의 단백질은 인간관계와 상호작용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한다. 머신러닝은 우리가 더 체계적인 결정을 하도록 도울 수 있다. 열역학은 인간의 삶에 질서를 세우려는 노력을 설명하고, 게임 이론은 예의범절이라는 미로를 헤쳐갈 길을 보여주며, 진화는 인간들의 의견이 그토록 다양한 이유를 알려준다. 이처럼 과학 법칙을 이해하면 우리는 두려움의 근원, 관계의 기반, 기억의 작용, 의견 충돌의 원인, 감정의 불안정성, 독립성의 범위와 같은 인간의 삶을 있는 그대로 더 잘 이해할 수 있다. 자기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더 명확하게 이해하려면 우리가 사는 세계와 인류를 설명하는 과학을 더 잘 이해해야 한다. 과학은 보통 사람들이 본능, 어림짐작, 가정에 기대는 영역에 명확성을 부여하고 해답을 제공할 수 있다. 이렇게 저자는 얘기를 합니다. 너무 솔깃하지 않아요? 궁금해지죠? 한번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런 거죠. 세상은 확실하게 뭔가 딱 이해되는, 딱딱 맞아떨어지는 잘 짜여진 게임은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모든 게 다 불확실하고 랜덤하고 어떨 때는 뭔가 부당한 것 같고 공정하지 않은 것 같고 사람들도 그렇잖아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 서로를 돕지 않지? 왜 다르다고 무시하지? 왜 낙인 찍지? 왜 사람들은 이렇게 멋대로 오해하고 판단하고 서로를 비난할까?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은 감정이 또 개입이 되면서 그냥 마냥 인간과 세상이 싫어지기 쉽거든요. 근데 이걸 이해하려고 해보자고요. 그냥 사람들이 원래 그래, 뭐 나쁜 뜻은 없어 이런 얘기를 듣는 것보다 이런 관점이 더 저에겐 도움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 뇌는 편집을 합니다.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아요. 단적으로 우리 눈에는 맹점이 있다는 사실이 잘 알려져 있죠. 시신경 다발이 이 뒤쪽으로 빠져나갈 구멍이 필요한데 거기서 맹점이라는 게 생겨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 눈앞에는 구멍이 있는 거예요. 실제로요. 안 보이는 구멍이 반드시 있는데 왜 이걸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냐? 뇌에서 편집하는 과정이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뇌는 그냥 시신경이 인식하는 정보를 그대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요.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눈앞에 핏줄이 안 보이는 거고 맹점을 인식할 수 없는 거예요. 기억도 그래요. 기억은 컴퓨터 메모리에 저장되는 것처럼 그렇게 정확하지 않아요. 기억은 이전에 있었던 일을 다시 꺼낼 때 다시 만들어집니다. 그 순간에요. 그래서 기억이 왜곡되는 거죠. 이걸 보여주는 실험이 자동차가 벽에 충돌하는 영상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 A라는 그룹, B라는 그룹에 똑같이 이 차가 달려오는 속도를 유추하도록 했어요. 근데 A에는 방금 보신 영상에서 차가 벽에 냅다 갖다 박았을 때 차의 속도가 어땠나요? 라고 물었고, 다른 그룹에서는 차가 벽에 접촉했을 때 차의 속력은 어느 정도였나요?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러니까 똑같이 방금 봤던 영상에서 기억을 되살려서 추론을 하는 건데 그 질문이 주는 느낌이 다르죠. 세게 갖다 박았다, 약하게 부딪혔다 라는 생각이 주입되면서 그 A라는 그룹에서는 이 차의 속도를 더 빠르게 예상했고 B에서는 더 느리게 예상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기억은 편집돼요. 늘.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보고 느끼고 경험하는 세상은 가상의 세계에 조금 더 가깝다는 거죠. 뇌의 편집 과정을 거치지 않은 정보는 우리는 절대로 알 수 없으니까요. 이 관점에서 봤을 때 사람들은 각자의 세계에서 살아가는 거고 각자의 세계에서 어떤 대상을 인식할 때 그 대상의 본질이 아닌 대상을 인식하는 사람 속에 존재하는 허상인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세계에서 타인들의 눈에 나는 내가 아닌 다른 뭔가인 게 그렇게 이상한 일은 아닌 거죠. 그래서 오해라는 게 생기고 그래서 사람들이 보이는 것이 진실이라고 생각하고 쉽게 판단하고 그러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조금 더 쉬워진다는 거죠. 제가 뇌과학을 좋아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데 이런 게 참 위로가 되지 않아요? 사람들이 막 연예인들 욕하잖아요. 뭐 이런 소문이 있네, 언제는 저랬다네, 이런 말들, 가십. 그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그 연예인은 그 연예인이 아니에요. 그건 허상이에요. 그들이 만들어낸, 그들이 보고 싶고 그들이 인식하고 싶은 대로 편집한 어떤 새로운 가상의 무언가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몰라요. 우리는 다 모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예요. 이 사실을 알고 나면은 그런 것들도 보여요. 자신만만해하고 늘 확신에 차 있는 사람을 보면 오, 정말 제대로 알고 있지 않구나 이런 생각도 해요. 항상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늘 언제나 자신만만하고 언제나 확신하거든요. 조금이라도 뭔가 알고 있는 사람은 절대로 쉽게 판단하거나 확신하지 않습니다. 조금이라도 대상을 이해하고 있다면 내가 모르는 부분, 내가 놓치고 있는 부분, 그러니까 맹점에 해당하는 부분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거를 이해하거든요. 메타인지가 되는 사람은 자신에게 맹점이 있다는 걸 압니다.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떠올릴 수 있는 거죠. 이런 방식으로 삶을 좀 이해하고 인간을 이해하다 보면요. 뭔가 좀 겸허해지기도 하고요. 내가 나를 잘 건설 중이다라는 느낌도 들고 되게 좋아요.
무언가 다른 것들을 통해서, 과학을 통해서 인간사를 이해하는 방식은 제가 참 좋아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요. 사실 정말 어, 제가 이거 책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책의 좋은 부분은 제가 다 북마크를 해놔요. 근데 여기는 이 책은 진짜 북마크가 덕지덕지 있습니다. 너무 많아요. 좋은 게 한두 개가 아니야. 그래도 그 중에, 그 중에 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을 읽어드릴게요. 나오는 말입니다. 이 책의 가장 마지막인데요. 앞에는 적당히 생략하고 읽어드릴게요. 다른 사람처럼 나도 나 자신의 실패한 실험의 결과물이며 나는 그 점이 자랑스럽다. 한 사람으로서 성장하는 일은 믿기 힘들 정도로 좌절감을 준다. 이 모든 일을 해내도 당분간은 어쩌면 아주 오랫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다. 여기에서 낙담하고 포기하기 쉽다. 하지만 실제 보상은 어느 날 변화가 당신에게 살금살금 다가올 때까지 인내하고 불확실성과 자기 회의감을 극복하는 데에 있다. 이 일이 언제 어떻게 일어날지 우리는 계획할 수 없다. 그저 일에 착수하고 과정을 신뢰할 뿐이다. 그러니 실현되지 않은 계획에, 이루지 못한 목표에, 실패한 관계에 절망하지 말 것. 대신 거기에서 배우라. 그리고 다음에는 조금 다른 것을 시도해보자. 나만의 방식으로 일하는 법도 실험해보자. 삶이 나아지는 과정은 느리고 점진적이라는 인간의 필연성을 받아들이자. 그리고 무슨 일이 있어도 당신의 다름을 악마 취급하지 마라. 내가 그랬듯이 당신이 타고난 초능력으로 차이를 수용해라. 무슨 일이든 잘 풀리기 전에 한 번은 잘못될 것이다. 상황이 좋아지기 전에 더 나빠질 수도 있다. 괜찮다. 사실 그 과정이 필요하다. 실패하는 실험을 즐기라. 혼자서 해내는 과정을 누리라. 그리고 자신이라는 존재에 대해 사과하지 말 것. 나는 절대로 그런 적이 없고 지금도 그럴 생각은 없다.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밤 되세요. 권운이었습니다.